두 번째는 이게 청괄사예요. 그래서 손잡이 작게 이렇게 편하게 돼 있죠. 예, 그래서 얘도 역시 원장님들 이제 혈이 터지는 경우는 얘를 이렇게 문질러서 혈이 터지는 건데, 근데 혈이 터지는 게 꼭 나쁜 건 아니에요. 근데 당연히 좋은 건 아니죠. 내가 의도적으로 어떤 목적을 위해서 내가 의도를 가지고 혈이 터지는 거는 잘하는 거지만 일반적인 관리할 때 혈이 터지면 안 돼요. 그래서 자, 청색으로 할 때는 보세요 원장이 이렇게 약간 이거 자체가 이렇게 하시면 흡착을 해요. 예. 살이 있는 사람은 더 많이 흡착하게 해서, 그래서 절대 괄사를 쓸 때는 손님이 괄사를 느끼지 못하게, 예. 괄사를 지지만 해주시고 이렇게, 예. 자, 천천히 둘, 예. 손님은 느낄 때 전혀 괄사가 느껴지지가 않아요. 그래서 항상 이 괄사를 잡고 손바닥이 손님한테 가게끔. 예. 하지만 괄사가 얘를 컨택하는 건 괄사가 해주는 거죠. 예. 그래서 이 라인을 풀어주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예. 등 관리를 할 때. 자, 이렇게 하시는 거죠. 그리고 자, 헤어로도 좀 밀고 힘 빼시고, 자, 완전히 적백육제까지 잡아 다녀 주시고, 자, 하나, 둘, 강한 힘으로 하실 필요 없어요. 예, 근막이 늘어나는 속도를 따라가면서 하는 거지 제가 강하게 제 손이 왔다 갔다 하는 거 아니죠. 예, 자, 이렇게 천천히. 그래서 일정한 리듬을 지키면서, 예, 마사지에도 들숨과 날숨이 있어요. 그래서 호흡을, 예, 편안하게 하면서 진행하시면 돼요. 그래서 굉장히 힘들지 않으면서도 충분히 내가 원하는 목적을 이룰 수가 있죠. 그리고 척추에 이미 압력이 차 있잖아요. 그렇게 되면 제 힘이 강하게 필요하지 않겠죠. 그냥 여기서 흔들흔들, 예, 척추 사이를, 예, 횡돌기, 극돌기와 횡돌기 사이를 이렇게 잡고, 예, 이 부위가 기립근도 있는 자리고 또 방광일선이 있는 자리죠. 그래서 그냥 이렇게 잡고 흔들흔들 하는 거예요. 예, 흔들어 주는 거죠. 흔들어 주시고, 예. 그다음에 쭉 이렇게 사용하시면 많은 힘을, 원장님들이 직접 손에 힘을 많이 주지 않아도 손님한테는 깊은 압이 느껴지면서도, 예, 도구가 가지는 힘이죠. 예. 그래서 이쪽은 이렇게 안쪽으로 가듯이 후 가시면서 후, 예, 이렇게 해주시면서 도구를 이용해서, 예, 굉장히 편안하게 관리하실 수가 있습니다.